코코푸디의 egg pizza, 오늘도 같이 한번 만들어봐요. 먼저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잘라줄게요. 일반 토마토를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 아보카도나 망고 아니면 요리가 다 끝난 후에 샐러드를 놓을 때 딸기도 같이 놔주시면 음, 상큼하고 맛있더라고요. 본인 취향에 맞게 과일이나 야채를 곁들여 주세요. 꼭 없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저는 소시지를 준비했거든요. 근데, 어, 페페론치니를 준비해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베이컨을 넣으셔도 맛있어요. 근데 칼로리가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굳이 햄이나 베이컨을 넣지 않으셔도 계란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맛있어요. 소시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썬 다음에 담아줄게요. 피자 치즈를 준비하신 분들은 따로 하실 필요가 없는 과정인데 저는 지금 덩어리째 있는 모짜렐라 치즈밖에 없기 때문에 칼로 썰다가 <laughs> 포기하고 손으로 뜯어줄게요. 사실 지금 제가 치즈를 뜯는 과정이 들어가서 그렇지 에그피자는 뭐 오 분만 해도 금방 만들 수 있는 아주 간편한 피자예요. 자, 먼저 후라이팬을 달궈줄게요. 달군 후라이팬에 오일을 두르고 소세지를 먼저 볶아줄게요. 저는 노릇하게 바싹 익혀줄 건데요. 음, 소세지가 보통 염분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따로 소금 간을 해주지 않을 거예요. 약한 불로 소세지를 잘 익혀주세요. 소세지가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탄수화물인 빵 부분 없이 피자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 일반 피자보다는 좀 더 가볍 칼로리로 드실 수 있는 요리예요. 자, 소세지를 노릇노릇하게 익힌 다음에 이제 계란을 깨줄게요. 계란을 이 소세지를 볶은 그 후라이팬 위에 그냥 깨주세요. 하나. 계란 껍질이 들어가면 어떻게 하세요? 급한 마음에 보통 손으로 빼지 않나요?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손이 데일 수도 있고 가장 좋은 방법은 애초에 처음에 살살 깨트려서 껍질이 들어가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제가 지금 노른자를 깨주고 있는데요. 그냥 노른자 깨지 않고 반숙으로 피자 만들어 드셔도 정말 맛있어요. 요리가 타지 않도록 처음부터 약한 불에서 조리해주세요.
다음에 후추를 살짝 뿌려줄게요. 계란이 혈액 중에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춰주는 작용을 한대요. 하루에 한두 개씩 꾸준히 섭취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준비된 토마토를 위에 뿌려줄게요. 계란이 반쯤 익었다 싶을 때 뿌려주고 그 위에 피자 치즈를 뿌려줄 건데요. 저는 오늘 덩어리 된 치즈라서 조금 불 위에 올려놓을 건데 일반 피자 치즈는 금방 녹으니까 프라이팬에 열기만 가득하다면 그냥 바로 불을 끄고 뚜껑을 잠깐 덮어주셔도 금방 녹아요. 피자 치즈를 골고루 뿌려줄게요. 계란은 뇌세포를 활성화시켜주는 성분인 레시틴이 풍부해요. 그래서 계란 요리를 먹으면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 또 두뇌도 똑똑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대요. 똑똑한 사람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혹시 누구세요? 저는 아인슈타인이 제일 먼저 떠오르거든요. 아인슈타인이 유태인이잖아요. 유태인이 가장 많이 먹는 음식이 계란이래요. 유태인 하면 두뇌가 우수한 민족들이잖아요. 실제로 이스라엘에서 달걀을 많이 먹는 소비 습관이 두뇌를 발달시켰다는 데 도움이 됐다는 연구가 이미 증명이 되었다고 해요. 그러니 공부하는 수험생도 태교를 하는 임산부도 또 치매 예방을 위해서도 계란을 많이 먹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꾸준히 먹어주면요. 자, 어느 정도 치즈가 녹으면 불을 꺼주시고 그릇에 담아주세요. 저는 지금 덩어리진 치즈를 녹이느라고 사실은 조금 탔어요, 가장자리가. 뭐 바삭하게 태운 치즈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 <laughs> 자, 이 위에 샐러드를 놓아줄 거예요. 이왕이면은 야채도 골고루 같이 섭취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샐러드를 듬뿍 놓은 다음에 그 위에 소스를 만들어서 뿌려줄게요. 어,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소스로는 발사믹 소스가 있는데요. 발사믹 소스에 올리브 오일을 넣어서 즉석에서 소스를 만들어 줄게요. 후추도 약간 뿌려주고 기호에 따라서 단맛이 조금 필요하신 분들은 설탕을 조금 넣어주셔도 돼요. 재료를 한데 모아서 잘 섞은 다음에 샐러드 위에 뿌려줄게요. 과감하게 쓱 뿌려줬어요. 짠! 맛있는 egg pizza가 완성되었어요. 계란과 치즈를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어떤 재료로든지 응용 가능해서 다양한 egg pizza를 즐기실 수 있으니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아침에 간편한 브런치로도 아침 식사로도 또는 저녁에 가벼운 술안주로도 좋으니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 cocofoodie 꼭 구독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같이 요리 만들어요. 안녕!